뒤로 가는데도 엄청난 스피드, 정확한 타이밍에 무릎 앉아 수비, 바로 일어서서 패스까지. 앞으로 여러분들이 목표로 삼아야 할 플레이입니다. 안녕하세요, 피구왕 홍키입니다. 오늘은 조금 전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허벅지부터 무릎 정도의 높이까지 오는 공 잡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예전에 배웠던 내용인데 관련 영상을 한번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가슴이나 배로 막고 손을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서 끌어안아 잡는다는 거, 또 우리가 잡아야 하는 공의 범위도 한번 확인을 하고 넘어갑시다. 이걸 떠올리면서 오늘 영상을 잘 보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연습을 하면 여러분들도 분명히 수비 요정이 될 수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서 있을 때 허벅지에서 무릎까지의 높이와 앉아 있을 때 가슴에서 배까지의 높이가 같습니다. 결국 허벅지에서 무릎 정도까지 오는 공은 오른쪽 화면에서처럼 앉아서 가슴이나 배를 이용해서 잡으면 됩니다. 앞으로 우리는 이 자세를 무릎 앉아 자세라고 합시다. 결국은 서서 잡느냐 앉아서 잡느냐 그것만 다를 뿐 높은 공이든 낮은 공이든 공을 잡는 기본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이론을 정리하자면 허벅지에서 무릎 높이로 오는 공은 무릎 앉아 자세로 잡으면 된다 입니다. 기본 연습에서는 정해진 자리에서 공이 낮게 오면 무릎 앉아 자세를 하면서 공 잡는 걸 연습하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확하게 딱 정면으로 오는 공만 잡도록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잡아야 하는 공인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판단 능력이 없으면 나중에 낮은 공이면 무조건 의미 없이 무릎 앉아 자세를 하고 있는 여러분을 보게 될 겁니다. 초보일 때는 이 범위의 공만 무릎 앉아 자세로 잡고 실력이 늘면 아주 조금씩 이 범위를 넓혀 나간다는 거 꼭 기억합시다. 실전 연습에서는 경기처럼 움직이면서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 무릎 앉아 자세로 공을 받는 것을 연습합니다.
연습을 많이 해서 정면으로 오는 공을 잡는 것에 익숙해지고 나면 조금씩 정면에서 아주 약간 옆으로 가는 공까지 잡는 것을 연습합니다. 기억하세요. 아주 약간입니다. 그렇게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는 범위가 조금씩 늘어나고 나중에는 이 정도까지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이 정도의 범위는 잡는데 실패할 확률이 높으니 안정을 추구한다면 그냥 정면으로 오는 공만 잡도록 합시다. 무릎 앉아 자세가 만능인 것처럼 무조건 무릎 앉아 자세로 수비를 하는 선수들을 자주 볼 수 있는데, 지금부터는 왜 무조건 무릎 앉아 수비를 하면 안 되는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무릎 앉아 자세를 했을 때 무릎과 허벅지 쪽으로 오는 너무 낮은 공을 잡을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공은 가슴과 배를 이용해서 멈춘 다음 잡는 건데 밑으로 오는 공은 그걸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낮은 공은 그냥 무릎 앉아 자세를 하지 말고 서서 턴하면서 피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잘 보세요. 지금은 무릎 앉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서도 무릎 쪽입니다. 이런 건 못 잡습니다. 지금 이 정도가 무릎 앉아 자세로 잡을 수 있는 가장 낮은 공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둘째로 무릎 앉아 상태에서 움직이면서 옆으로 가는 공을 잡는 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물론 연습을 많이 하면 무릎 앉아 상태에서도 움직이며 옆으로 가는 공을 어느 정도 잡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옆으로 더하기 밑으로 오는 공은 잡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셋째, 서서 수비를 하는 것이 무릎 앉아 자세로 수비하는 것보다 피하기에 훨씬 더 유리합니다. 지금의 두 장면은 정면이 아니라 무릎에서 살짝 옆으로 던진 공인데 서서는 쉽게 피했지만 무릎 앉아 자세로는 옆으로 움직이기가 힘들기 때문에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냥 서서 피하는 게 훨씬 더 나은 선택인 경우도 많습니다. 넷째는 무릎 앉아 자세를 했는데 상대의 공이 나를 지나 상대의 외야수에게 정확하게 패스가 되었을 때 일어서서 수비를 하려고 해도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 다 아시죠? 아마도 영상과 같은 상황이 발생할 겁니다. 무조건 무릎 앉아 자세를 하면 이런 상황이 종종 발생합니다. 다섯째는 무릎 앉아 자세를 하면 얼굴이나 머리에 공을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부상을 당할 수도 있고 또 무릎이 바닥에 닿은 상태라서 아웃 판정까지 받게 되니까 필요한 순간에만 무릎 앉아 자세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릎 앉아 수비가 허벅지에서 무릎 정도의 높이로 오는 공을 잡기 좋은 수비 방법임은 확실합니다. 다만 모든 상황에서 무조건적인 무릎 앉아 자세는 바람직하지 않고 공의 방향을 확인하고 무릎 앉아 자세를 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합시다. 오늘은 서 있을 때 허벅지부터 무릎 정도의 높이로 오는 공 잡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수비 요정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피구왕 홍키였습니다.